우리는 시장의 흐름을 읽으려고 집중을 해야 됩니다. 가격에 집중하게 되면 시장이 흔들릴 때 내 마음도 흔들리게 되어 있어요. 시장의 흐름을 읽고 나를 컨트롤하는 힘이 생기면 세상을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 그리고 리플의 가치를 이해하신다면 흔들림 없이 길고 길었던 이 마라톤을 완주를 할 수가 있어요. 리플의 대폭발은 예정되어 있다. 이제 리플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우선 오늘의 시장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내용, 세력들은 이미 crypto 시장의 버블 그리고 리플의 대상승 준비를 모두 끝마쳤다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리플을 통해 100억 부자의 꿈을 이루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 모두 준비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되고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미국 증시에 대한 변동성으로 인해서 대한민국 증시, 아시아 증시, 원달러 환율, 미국 국채금리, 코인 시장 할 것 없이 모두 영향을 받았어요. 명분은 미국의 제조 PMI가 예상치보다 소폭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경기 침체에 대한 이런 공포감 이슈가 다시 불거지고 있다. 미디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게, 항상 제가 영상에서 강조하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세력들은 미디어를 자기들의 입맛에 맞게 사용을 한다, 이렇게 전해드렸죠. 이미 오래전부터 경기 침체는 이어져 오고 있었다는 걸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공포감을 지금 조성을 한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건 세력들이 대중을 우롱을 하거나 아니면 기자가 공부를 안 했거나 이 둘 중 하나입니다. 경기 침체는 이미 오래전부터 시작됐다는 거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그 과정 안에서 crypto 시장에 오랜만에 변동성이 나와주면서 상승 기대감을 이어가고 있었죠. 특히 8월 5일에 대폭락이 한번 있고 나서 빠르게 회복해주면서 다시 강한 상승 의지를 보여주기도 했어요. 자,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거냐? 상승이냐 하락이냐, 이 중에서 하나의 답을 골라서 이제 확신을 가지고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멘탈이 흔들리지 않겠죠. 미디어에서 이런 기사들이 나올 때마다 흔들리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저는 영상에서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제 위기가 오지 않으면 상승이다. 왜냐하면 모든 시장을 주도해왔던 게 기관과 세력들이기 때문이죠. crypto 시장을 끌어올린 기관과 세력들이 하락을 확신하고 자폭을 할까요? 그런 경우는 절대로 없습니다. 다만 흔들기만 있을 뿐이죠. 큰 파동을 보이면서 흔들고 이렇게 상승으로 이끌어 나갈 겁니다. 지금은 세력들이 개인들의 crypto 시장 참여를 원하고 있지 않을 뿐이에요.
그 말은 아직까지 crypto 시장의 버블까지는 시간이 남아있다라는 의미죠. 자, 비트코인이 이번 이슈를 통해서 이렇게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더리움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슈를 피해가지 못하고 있죠. 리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리플의 가치를 이해 못하시는 분들 또 이걸 보시고 리또속이라고 말을 하면서 자기 위로를 하고 계실 텐데 저는 참 이해가 안 가요. 모든 가상자산, 뭐 NFT, stable coin, RWA 이런 가치가 있는 토큰들이 이동하게 될 새로운 금융망 스위프트 2.0 그리고 그 송금 시스템의 핵심 기술을 리플이 담당할 거라는 걸 모르시고 하는 말일 겁니다. 이거를 주식으로 이제 바꿔 말한다면 유가, 금리, 뭐 매크로 경제, 심지어는 투자한 기업에 대한 이런 분석조차도 이해를 못하고 그냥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투자를 한 것과 똑같죠. 그러니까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지를 못하는 겁니다. 리플에 투자를 한다는 건 새로운 통화 시스템, 블록체인의 혁명, 전 세계 부채를 해결할 수 있는 진정한 돈의 혁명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자, 이 그림 한 장으로 리플이 금융의 중심에 있다는 걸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의 대빵 이 BIS, 여기서는 이제 자기 자본 비율을 정하는 곳이죠. 자기 자본 비율에 따라서 이제 은행의 대출이 결정이 됩니다. 즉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이 유동성, 이 유동성은 미국의 금리 인하로 이제 이어지죠. 금리 인하가 되게 되면 이제 대출을 통한 여유 자금들이 늘어나게 되겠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현재의 통화는 수명을 다했다. 그래서 새로운 시스템을 준비 중에 있다. 항상 영상에서 일관되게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BIS와 국제통화기금 IMF가 스위프트 2.0 시스템을 준비 중에 있다. 이렇게 전해드렸어요. 이 둘은 모두 리플과 연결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재무부와 연준이 있는데 이들은 미국의 금고 같은 역할을 하죠. 자, 돈을 분배를 하거나 하는 이런 결정들을 이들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도 리플과 연결이 역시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이제 여기 모잘루프, 이 아프리카의 결제망인데 여기에 리플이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위에 이제 록펠러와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이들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엄청난 재력을 가진 대장들입니다. 이들이 모두 리플과 역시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언급을 드린 이 페드나우 실시간 결제망이 이미 가동이 되고 있죠. 여기서 이제 CBDC와 스테이블 코인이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망을 통해서 또다시 리플넷과 연결이 되고 중국 중심 이제 브릭스의 공동통화로 연결이 되어 이렇게 전 세계 5대양 6대주가 모두 리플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실물 경제에서 디지털 경제로 블록체인 혁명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 중심에는 역시 리플이 있고요. 여기에 새로운 금융의 국제표준인 이 ISO 20022와 그리고 여기 스위프트가 이제 함께 관리자 그룹으로 리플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뭐 마스터카드, 비자, 뭐 전세계 파생상품 거래소, 뭐 CME 그룹도 여기 있는 게 보이시죠? 이 모든 금융권들이 또 리플과 연결이 되어 있는 거, 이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리플과의 모든 관계들을 맺은 이 대장들, 이 세력들의 계획이 이제 머릿속에 그려지시나요? 다시 한번 이 모든 걸 쉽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자, 지금 달러의 가치, 통화의 가치가 이제 수명을 다했다. 그리고 전 세계 부채 정말 답이 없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제 답은 하나, 지금의 금융 시스템을 모두 뒤집어 엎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시스템으로 새롭게 시작을 하는 거죠. 블록체인의 혁명, 돈의 혁명이 이제 100년이 넘는 시간이 지나서 지금 시작이 되려고 하고 있어요. 앞으로 모든 실물 자산, 자동차, 부동산, 채권 이 모든 게 토큰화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토큰화된 이 가상자산들, 뭐 NFT, stable coin, RWA 이 모든 가치가 있는 이 토큰들이 이동하게 될 바로 스위프트 2.0의 이 시스템이 모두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송금 기술의 핵심이 바로 우리 리플이라는 걸 제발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국제통화기금 IMF 보유고에 비트코인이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 이제 다들 아시죠? 그렇다는 건 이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준비자산으로 이 비트코인을 매집하게 된다라는 의미겠죠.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crypto 시장의 버블, 그리고 그 시기에 맞춰서 우리 리플의 대폭발이 예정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이 모든 과정들은 이미 실행들이 되고 있어요. 이런데도 이제 확신을 하지 못하신다면 신흥부자의 꿈은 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crypto 시장의 극초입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시작된 블록체인의 혁명에 우리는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crypto 시장의 버블, 그리고 우리 리플의 대폭발은 이미 100% 예정된 일이라니까요. 지금은 진짜 리플의 이 가치들에 대한 확신을 가지셔야 될 때입니다. 7년여에 가까운 그 마라톤의 끝이 보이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플의 대폭발은 100% 정해진 미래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모두 신흥부자 1%에 들어가셔서 100억 부자의 삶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코인 시장에 무슨 이유로 관심을 가지게 되었나요? 물론 당연히 큰 돈을 벌기 위해서겠지만 구체적으로 언제 얼마나 되는 수익을 기대하고 코인판에 입문하신 겁니까? 직장 월급이나 용돈 수준의 수익을 crypto 시장에서 기대하는 분은 당연히 거의 없을 거고, 1년이나 2년처럼 오랜 시간이 아니라 몇 달이나 며칠 정도로 단기간에 큰 수익률을 달성하길 바라면서 코인에 관심을 가지게 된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코인 관련 기사를 둘러보게 되면 단돈 83달러를 투자해서 1,100억 원을 벌어들이면서 95만 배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한 투자자의 사례가 있는데, 이렇게 족발 한 세트 시킬 돈만으로 코인에 투자를 해서 380억 원 상당의 강남 빌딩을 구매하고도 남는 수익을 벌어들인 거죠. 그리고 310달러, 우리 돈으로 40만 원을 투자해서 단기간에 69억을 벌어들이면서 16,100배에 달하는 수익률을 기록했다는 소식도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시청 중인 분들 대부분이 이런 기사들을 본 다음 나도 한번 인생 역전 해보자는 마음으로 crypto 시장에 입문을 하신 분이 정말 많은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긋지긋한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인생 역전이라는 부푼 꿈을 안고 제 영상을 매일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에 오늘도 여러분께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는 저만 알기는 아까운 이 종목을 공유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께 이 종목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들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밈코인과 그런 밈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블랙록이 굉장히 공들이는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밈코인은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농담이나 유명인 아니면 이슈를 바탕으로 탄생을 했는데요. 처음 등장했을 때만 해도 단순한 장난이나 투기 수단으로 받아들여졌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장기적으로 큰 성장이 기대가 되고 crypto 시장 전체의 발전을 가져올 수 있는 코인 생태계의 핵심 테마로 떠오르고 있죠. 작년 하반기에 솔라나 기반 밈코인인 봉크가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와 미국의 대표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 연속 상장되는 호재로 저점에서 200배 급등을 하고 이후에 솔라나 기반의 다른 밈코인들도 출시가 돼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 중에서도 위프코인은 봉크를 넘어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대장 자리를 차지했고 저점에서 360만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주목을 받기도 했죠. 이렇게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열풍으로 대형 기관들이 밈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투자를 하기 시작했다는 정황이 포착이 됐는데요. 2200조 원 규모의 자산과 비트코인 ETF를 운용하는 미국의 초대형 자산운용사 프랭클린 템플턴은 봉크코인과 솔라나의 사례를 들면서 밈코인의 급등이 블록체인의 성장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는 긍정적인 평을 남겼죠. 특히 밈코인이 투자자에게 빠른 수익을 얻을 기회를 제공한다고도 언급을 했는데요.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우리가 밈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 이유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러 대형 투자기관들이 밈코인에 투자를 해서 큰 수익들을 봤다는 소식들이 부쩍 늘어났는데요. 미국에 본사를 둔 대형 벤처 캐피털인 스트라토스는 저점 대비 360만 배가 폭등한 솔라나 기반 위프코인을 초기에 투자해서 300배 수익을 거뒀고, 유명한 암호화폐 투자사이면서 투자한 코인들이 단기간에 급등한 것으로 유명한 DWF 랩스도 세계 최고의 부자이자 도지코인의 지지자로 잘 알려진 일론 머스크가 키우는 시바견의 이름 플로키를 모티브로 해서 나온 플로키 코인에 300억 규모로 투자를 한다고 발표를 했죠. 이렇게 기관 세력이 공개적으로 밈코인에 투자를 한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는 건 밈코인이 투자 가치가 있는 자산으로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다 이제는 밈코인 ETF까지 출시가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코인 억만장자이자 여러 알트코인에 대해서 정확도 높은 예측을 내놓기로 유명한 암호화폐 투자사 마일스트롬의 설립자 아서 헤이즈는 도지코인 ETF가 출시될 가능성이 있으며 그동안 도지코인을 지지하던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ETF 출시를 주도할 수도 있다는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모든 코인 섹터의 수익률을 비교를 했을 때 밈코인이 1800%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하면서 당당히 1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것도 밈코인에 대한 투자 수요가 늘어나는데 영향을 미치면서 밈코인 강세장을 불러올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애초에 우리 같은 일반인도 알고 쉽게 거래할 수 있는 밈코인이면 대형 거래소에 상장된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런 코인들은 이미 가격이 크게 올라서 투자해도 큰 수익 기대하기가 어렵지 않겠냐? 라고 말이죠. 그런데 지금 밈코인 중 규모로 최상위권을 차지한 코인들이 최근에 보여준 가격 흐름을 본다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시바이누 다음으로 거대해진 밈코인 페페코인을 보시면 출시되고 3주 만에 5만 배 급등을 보여주고 263달러, 우리 돈으로 35만원 정도를 초기에 매수를 해서 150억을 벌었다는 투자자가 알려지면서 더욱 유명해졌고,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우리나라 대형 거래소인 빗썸에 상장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도 언제든지 거래를 할 수 있었죠. 그리고 얼마 전인 2월 말에 비트코인이 신고점 1억을 향해 오를 때 동시에 밈코인 불장이 오면서 페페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더니 역대 최고점에 도달을 하면서 1200%가 넘는 기록을 보였습니다. 저점에서 무려 162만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이에요. 특히 더 놀라운 점은 페페코인은 2월에도 7,100억 원의 시총을 보유한 절대 작은 규모의 코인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쉽게 말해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을 만큼 규모가 크고 많은 사람들이 다 아는 밈코인이라도 얼마든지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여러분도 얼마든지 밈코인을 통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수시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께 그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종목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이 코인은 솔라나 기반의 대표적인 코인 중에 하나로 자리 잡은 코인이고요. 해외 커뮤니티에서 자주 사용되는 인터넷 용어를 모티브로 만들어졌고 세계 최고의 부자 일론 머스크도 해당 밈코인을 자주 이용할 정도로 인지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최근 400만 명 이상의 팔로워를 보유한 트위터 계정을 관리하면서 점점 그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기다 최근 솔라나 ETF 이슈로 투자 수요가 늘어나는 만큼 제가 추천드리는 솔라나 기반의 이 코인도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할 수 있겠죠. 특히 더 주목할 점은 1경원의 자산을 굴리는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에서 출시한 RWA 펀드 비들에서 밈코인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도 이 RWA 비들에서 투자를 하게 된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이고요. 그래서 이번 이슈가 터지게 된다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만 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 보시면 역시 고래들의 유입으로 꾸준히 상승 중에 있는데 오늘 하루 상승률만 396% 보이시나요? 밈코인 특성상 이 정도 상승은 아직 상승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 보시면 소수점 밑에 0이 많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다는 건 지금 매수하기 아주 좋은 가격대라는 거죠. 이 코인 못해도 최소 30만 배는 충분히 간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는 게 이득이라는 거죠. 많은 투자금 필요 없이 10,000원 넣으면 30억, 10만원 넣으면 300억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로또 살 돈으로 이 코인에 투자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 이제 아시죠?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문자로 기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동안 crypto 시장의 조정을 받으면서 여러분들 많이 지치고 힘드신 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서 차트만 보면서 기다리기만 한다면 지금의 상황은 달라지지 않죠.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이 기회를 알아보고 쟁취하는 건 여러분들의 몫이니까요. 확실한 정보 제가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이번 기회를 꼭 잡으셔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